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드디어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구월 일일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증조 산소에 가서 벌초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칡덩굴이라든가 뭐 가시 달린 잡초 등등 엄청난 이 잡초 덤불이 진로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낫으로 치면서 길을 열어가면서 산소에 지금 가려고 합니다. 산소 진입하는데도 이렇게 잡풀이 무성해서 상당히 고초를 겪고 길을 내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하여튼 오지 않을 것 같았던 가을도 이렇게 아주 선선하고 천고마비의 계절이 왔습니다. 아무리 무능하고 무대포적인 독재자라 하더라도 결국은 끌려 내려오게 되어, 하여튼 대한민국이 이십일 세기에 오륙십 년대 사고방식을 가진 일본이 최고다라는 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뉴라이트, 친일 매국노 집단. 일본은 지금 아날로그 시대입니다. 이십 세기 세계 이 위 강대국으로 군림했지만은 지금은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 망해가는 나라를 왜 그렇게 바보짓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민족 배반자들, 반민족주의자들이죠. 하여튼 그러한 친일 매국노들도 이 찬바람과 함께 사라져야 할 때입니다. 예초기로 작업을 하면서 지금 산소로 가고 있습니다. 하도 잡풀이 우거져서 길이 막혔죠. 그래서 길을 내면서 가야 됩니다. 시간이 상당히 걸립니다. 이야, 지금 이거 뭐 칡넝쿨에 잡풀에 하여튼 길이 전부 막혀 있습니다. 벌초하러 가는 길도 험로입니다. 험로. 여기 이제 들국화, 벌개미취에 짚신나물에 수로우트, 하여튼 역기 야생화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소나무도 아주 오래된 나무죠. 아주 멋있게 지금 소나무가 우를 창창, 소나무 우리 종산인데 소나무 숲이 우거져 있습니다.
야, 벌초 하는 길도 이렇게 힘듭니다. 요새는 하도 잡풀로 우거져 갖고 관목에 잡풀에 칡덩굴에 그래도 가야 됩니다. 자, 돌아가서 그냥 여기 또 미국 자리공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독초죠, 독초. 뿌리는 이것을 농약으로 쓰기도 하죠. 천연 살충제로 미국 자리공 뿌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농촌에서는. 그리고 어린 순은 장롱나물로 데쳐서 독을 제거하고 먹죠. 장롱나물. 옛날에는 먹을 것이 귀해서 이런 독초도 독을 제거하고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먹는 사람들이 있죠. 저도 먹어봤는데 독을 제거하고 비벼 먹으면 아주 맛이 좋은 장롱나물. 지금은 거의 대부분이 이 줄기가 보라색인 미국 자리공이 많습니다. 자리공 열매가 빨갛게 익었죠. 이걸로 천연 염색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먹으면 안 되죠. 보기는 좋습니다만 독초입니다. 독초. 이렇게 아주 붉은 염류가 나옵니다. 저 밑에 농사 짓고 있는 서리태 밭입니다. 여기 비닐하우스 프레임 터널에 반찬 가게죠. 호박에 오이에 여름에 많이 따먹었습니다. 하우스 프레임 터널에 호박, 오이 그리고 서리태 지금 잘 크고 있습니다. 야, 아예 산소 모습도 희미하게 보입니다. 지금 호박도 이렇게 달려 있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올해는 작년보다 풀이 훨씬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날씨도 덥고 비가 많이 내려서인지 하여튼 잡초가 엄청나게 우거졌습니다. 그래서 벌초하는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날은 여름처럼 더운데 그래도 간간히 가을바람이 불어주니까 다행입니다. 완연한 가을은 아니더라도 가을 문턱에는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작년보다 어렵게 벌초를 끝냈습니다. 아주 이제 산뜻해졌죠.
경치가 꽤 좋지요. 양쪽 폐로 갈라서 벌초를 하다 보니까 이쪽은 아주 다 끝났죠. 깔끔히 잘 끝났습니다. 이제 묘가 세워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한 곳은 너무 길이 외져서 못 들어가고 네 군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다가 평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조 할아버지부터 증조, 할아버지, 아버지 이런 식으로 쪼로록 평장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이렇게 벌초를 끝냈습니다. 마지막 산소도 전부 벌초를 끝내갑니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은솥을 화덕에서 떼고 이렇게 솥단지 뚜껑을 덮어놓으니까, 얹어 놓으니까 아주 딱 맞죠? 여기다 이제 삼겹살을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벌초 끝나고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밥 모질라면 더 해요. 시작합시다. 아이고, 고생들 하셨어요.
저보다 더워서 죽겠다, 더워서.
뭐가 보이냐? 이제 장작이 불타고 있습니다. 삼겹살은 구워서 짱 가지고 돼지 앞다리살은 구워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돼지 비계부터 넣어야 하는데 비계가 없다 보니까 아주 그냥 금방 익어버리죠. 이 앞다리살은 더 빨리 늘어붙죠. 삼겹살 이것도 금방 늘어붙습니다. 비계를 한번 싹 닦아야 하는데 하여튼 시골에 사는 맛이죠. 화덕에 이렇게 삼겹살이나 돼지 앞다리살 넣고 묵은지 넣고 끓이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야, 짱가야 기다려라. 이 삼겹살 줄 테니까. 야, 아주 굿입니다. 이야, 시골 사는 낭만이죠, 낭만. 하여튼 지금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묵은지를 넣어서 국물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앞다리살이라 비계의 성분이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금방 익어버립니다. 이야, 짱가야 기다려라. 삼겹살을 주겠다. 이제 좀 물이 나오죠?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짱가도 지금 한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야, 묵은지 넣고 하면은 아주 맛있는 돼지 앞다리살이 되겠습니다. 삼겹살은 뭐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 이것은 짱가 주려고 합니다. 짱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 솥뚜껑 구이로 삼겹살을 구워서 짱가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 약속은 지켜야지. 그지 짱가야? 맛있는 냄새가 나냐? 보글보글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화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장작불이다 보니까. 이야, 지글지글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짱가도 지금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짱가야, 좀만 기다려라. 이야, 짱가야, 삼겹살 가만히 있어. 뜨거워, 뜨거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삼겹살과 함께 지금 이제 밥을 먹고 있는 짱가입니다. 삼겹살 뜨거우니까 천천히 먹어. 천천히. 거기다 놓고 먹어. 이야, 그 큰 걸 한 방에 먹냐 이 자식아. 그리고 밥을 먹고 있는 짱가입니다. 한 방에 그냥 큰 삼겹살 먹고 있는 짱가입니다. 욕심꾸러기 짱가입니다. 야, 짱가 밥맛 좋지? 이야, 짱가. 야, 역시 화덕에서 구운 삼겹살이 최고입니다. 최고. 국물 좀 생기라고 묵은지도 넣습니다. 음, 맛있다. 그래, 기다려. 야, 먹고. 어이, 맛있다. 야, 더 줄게, 짱가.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구워야 맛이 좋습니다. 음, 맛있다. 맛이 좋습니다. 둘러 앉아서 먹으면 아주 맛이 좋겠습니다. 맥주 한 잔 걸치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짱가도 좀 주고 맥주하고 한 잔 하겠습니다. 맥주 한 잔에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으, 맛있다. 짱가야, 많이 줬잖아.
역시 화덕에 돼지고기 구워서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아, 맛있다. 짱가도 먹고 싶어갖고 기다려. 아, 실컷 먹어. 아주 멋있는 짱가입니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솥을 또 깨끗이 닦아서 기름칠을 해놔야 되겠죠? 그 불도 꺼주고. 이야, 역시 고기는 이렇게 솥단지 뚜껑으로 솥뚜껑 구이가 맛있구만. 아, 잘 먹었다. 친구들하고 같이 먹으면 술도 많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기와 함께 아주 맛이 좋습니다. 솥단지 삼겹살 구이, 앞다리 구이. 삼겹살 구울 때는 비계를 얻어와서 비계를 먼저 문지르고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넣어도 그렇고 앞다리살 넣으니까 비계가 없으니까 쩍쩍 늘어붙죠. 그래서 일단 비계를 얻어와서 비계로 한번 몇 번 문질러 준 다음에 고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